프레임을 씌우지 마세요 그런 거.
그럼 누가 짰음?
오케이.
흠.
<laughs> 얘 어디 갔어?
아니 토코씨.
오케이.
얘 어디 갔어?
있네요? 픽하셨는데?
대답을 안 해.
토코씨.
안녕하십니까? 예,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그니까 아니 그냥 빠져가지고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냥.
아니, 인사했는데,
이래서 요즘 것들이 안 된다니까.
그니까 아 MZ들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러니까 이 나 때는
아, 저 꼰대들.
그니까 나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그냥 막 바로 오자마자 그냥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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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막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 딱 하고 반갑다고 잘 지내셨냐?
확실히 잘 배우셨네. 좋다.
골 때리시네. <laughs>
어, 이상하다.
아, 아까 했는데 그냥.
저 인사했는데, 억울하네요.
한번 해저드? 루시오 쏘자?
뭐야 해저드.
해저드 개피?
루시오 볼래?
리퍼야.
사이드 해저드. 이란 거고요.
아, 이거 맵이 진입 빡세네.
루시오 필.
빼야겠다.
되는 거냐고?
아, 빼야겠다고요.
겠냐고. 아이고!
예?
야!
어차피 죽을 거야 지금.
아! 알려주세요. 으아!
네.
<laughs>
똥돼지 출격.
아, 씨, 또 호그해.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왜 미쳐요?
자리야 어때? 자리야?
아, 맨날 맨날 호그를 해.
원래 뭐였냐? 아 원래 퀸이었구나.
무슨 뭐 할 때마다.
리퍼 컷이에요?
오, 덕춘상을.
예?
아이고.
가자 가자 밀자.
아니?
야 또레이저야 너 혼자 할 거야?
이게 달리셨네.
그럼 나 그냥 안 가고 나 혼자 알아서 하고.
이거 해저드 있어요.
혼자 해도 저 혼자 할게요.
정말.
<laughs> 아이씨.
그래랑.
아니 진씨 매콤하게 쏘네.
지금 사이드 같이 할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까비?
잠깐만 나 키리코랑 맞짱 좀 떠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일로 와봐 너.
제 딜러 하나
아
아,
있는 거
잡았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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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나도 안 돼, 맞춤. 나도 안 돼, 맞춤.
나이스.
나이스. 협공 좋았다.
아 별거 없네. 뭐야 이거.
저 힐, 오케이.
리퍼 탔었어요 2층에.
잘 샀어.
루시필, 루시필. 탱 던졌는데?
저도.
아! 들어갔잖아.
리퍼 반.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와.
나이스. 할만한데요?
나 없어 얘들아. 야, 나 살렸는데 나 해봐.
아, 괜찮아, 괜찮아.
몰라. Let's go.
까비.
살려줬어, 살려줬어. 샷.
잘랐어, 잘랐어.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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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 개피, 키리 개피, 진짜.
그 안에 방울 썼어, 방울 썼어 이미.
아.
자, 힐 주고.
아, 잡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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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그냥 저희 정면 쪽으로 가지 말고 거점 쪽으로 가죠? 정면 쪽으로 가가지고 답이 없는데?
<laughs> 야, 거점 가, 거점 가.
자, 루시오 여기 루시오.
나 거점 가.
그렇지, 그렇지.
해저 개피?
여기까지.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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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그냥 거점에서 싸워요, 저희.
야, 아니, 뭐 거기 못해. 여기 여기 쏘자, 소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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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필.
바깥쪽에서 싸우려니까 너무 답이 없네. 아유, 까비.
에이.
이거 아직도 안 오네.
오.
뭐야. 바다리 개입?
나.
소전피 소전피 소전피.
야, 키리 여기다, 키리 여기다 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저거 깜놀릴게.
키리 여기다 또 까본다 또. 리퍼 털타는데?
리퍼테.
어딘지 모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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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점에, 거점에 해저드.
아니, 깜놀해 줄라 그랬는데.
잠깐만. 알템.
거점 해저 3점?
거점에 해저드. 얘들아?
창 내려와서 깜짝 놀래.
거점에 해저드라 했다.
우리 뭔가 공간을 이상하게 먹는데.
그니까, 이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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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리퍼 방? 해저 개피요?
해저드 원, 해저드 원, 해저드 원, 해저드 원.
해저카?
아니, 왜 이렇게 해야지.
나, 얘 죽겠는데? 뭐야? 야, 터치 안 되냐?
안 죽어요?
루시우 낙사 조심하시고. 루시필.
카투.
리퍼 개피?
카토, 카토. 나 우양 공 있음.
지원씨 헤드 바로 카투.
아, 그니까. 아, 별거 없노. <laughs> 아, 별거 없노.
<laughs>
빼빼빼빼빼.
<laughs>
아니 왜 일로 와? <laughs>
아, 이거 저 사이드 한번 살짝
자, 리퍼 궁 있다, 이거. 준비해.
입구 열리잖아요 그러면.
리퍼테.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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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거점에.
리퍼
거점.
해저드.
잡을 수 있어요?
<laughs> 맞아랑. <laughs>
나이스.
아, 나 밀렸어.
거점 좀 빼요, 저희.
리퍼 텔타는데?
창문으로 창문으로.
리퍼 컷이에요?
야, 거점 싸워봐, 거점 싸워봐. 내가 거점에 용란해줄게.
아!
아이고, 컸다.
거점 용란해줄게, 거점에 용란해줄게.
아니, 이거 거점 왜 뺏겨? 우리 호그가 있는데.
아, 가, 가, 가. 루시코, 루시코.
나이스! <laughs>
거점에서 루시코. <laughs>
아, 나 들어가는 중.
아, 까비.
여기 리퍼 리퍼.
터치, 터치, 터치! 우리 거 아니다.
너 커버 안 되나? 까비?
우리 거 아니라 했어.
야, 야, 이씨, 야, 이씨. 아니, 그때 궁쓸 거 봤더라, 그때.
안 된다.
무빙이 너무 내가 스킬이 없었어, 근데.
이 사람 <laughs> 이기는 거 상관없고 그냥 저거 한 명만 잡으면 되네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지금.